아침에 눈을 뜨면 창밖으로 남산이 보이는 작은 아파트, 이제는 제 고향이라 부를 수 있는 이곳에서 미국에서의 10년이 마치 다른 사람의 삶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진호라고 합니다. 올해 67세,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10년간 살다가 2년 전 한국으로 영구 귀국한 평범한 은퇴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미국 생활, 그리고 또 다른 많은 사람들이 동경하는 한국으로의 귀환. 이 두 가지를 모두 경험한 제가 지금 느끼는 복잡한 감정과 깨달음을 나누고 싶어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미국에서의 10년이 제게 가르쳐 준 것, 그리고 한국으로 돌아와 비로소 알게 된 것들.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2013년 만 55세에 한국에서의 회사 생활을 정리하고 미국으로 떠났습니다. 아내와 저는 LA 인근 부에나파크로 이민을 결정했습니다. 큰 딸아이가 이미 그곳에서 자리를 잡고 있었고 둘째도 대학을 마치자마자 미국 취업을 결정했기 때문이죠. 아이들 가까이에서 노후를 보내자는 단순한 생각이었습니다. 또한 한국에서의 삶에 약간의 권태기가 찾아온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30년 넘게 다니던 회사에서 명예퇴직을 하고 나니 갑자기 찾아온 쓸모없어진 것 같은 그 공허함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대기업 중간 관리자로 바쁘게 살아온 제게 갑작스러운 여유는 축복이 아닌 형벌처럼 느껴졌어요. 아침마다 습관처럼 일어나 넥타이를 매려다가 멍하니 서 있는 저를 발견하곤 했습니다. 그때 딸아이의 전화 한 통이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아빠, 여기 한인타운 근처에 괜찮은 집이 나왔어요. 이참에 미국으로 오시면 어때요? 엄마랑 같이요. 그 말 한마디에 저희 부부는 정말 빠르게 결정을 내렸습니다. 평생 모아둔 퇴직금과 아파트를 팔아 미국 이민을 준비했죠. 투자이민으로 영주권을 받고 한국에서의 모든 것을 정리하는 데는 불과 3개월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2013년 가을 두 개의 캐리어와 설렘 가득한 마음을 안고 인천공항을 떠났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 결정이 제 인생에서 가장 도전적인 10년의 시작이 될 줄은요. LA에 도착한 첫날 맑은 하늘과 따뜻한 날씨가 저희를 반겼습니다. 딸아이가 공항으로 마중 나왔고 그 익숙한 얼굴을 보는 순간 모든 결정이 옳았다고 느꼈습니다. 부에나파크의 새 집은 한국의 제 아파트보다 훨씬 넓었습니다. 마당이 있는 단독주택이었죠. 이제 여기가 우리 집이에요. 짐을 풀면서 아내가 말했습니다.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 찬 목소리였지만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 목소리에 약간의 불안함도 묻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새로운 시작은 언제나 설렘과 동시에 두려움을 동반하니까요. 처음 몇 달은 마치 긴 휴가를 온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딸과 함께 LA 관광지를 돌아다니고 한인마트에서 장을 보고 한인 식당에서 식사를 하며 미국 생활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을 거라고 자신했습니다. 하지만 관광객과 이민자는 달랐습니다. 실제 생활이 시작되자 예상치 못한 어려움들이 하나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가장 큰 장벽은 역시 언어였습니다.
회사에서 영어로 간단한 이메일을 주고받을 수 있었던 저였지만 실제 대화는 전혀 다른 문제였습니다. 은행에서 계좌를 개설하거나 휴대폰 요금제를 선택하거나 심지어 슈퍼마켓에서 물건을 살 때도 항상 딸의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56세의 중년 남성이 20대 딸에게 의존해야 하는 상황이 처음에는 굉장히 자존심 상하고 무력하게 느껴졌습니다. 아빠, 제가 도와드릴게요. 딸의 친절한 말 한마디가 때로는 가슴에 못으로 박히는 것 같았습니다. 한국에서는 늘 든든한 가장이었는데 미국에서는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일상생활조차 어려운 존재가 되어버렸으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 현실적인 문제는 일자리였습니다. 퇴직금과 저축으로 당분간은 생활할 수 있었지만 생각보다 빠르게 돈이 나가는 것을 보며 불안감이 커졌습니다. 내가 여기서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한국에서는 대기업 중간 관리자였던 제가 미국에서 할 수 있는 일은 극히 제한적이었습니다. 결국 이민 온 지 3개월 만에 한인 마트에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아침 8시부터 저녁 7시까지 진열대를 정리하고 무거운 상자를 나르는 일이었습니다. 대학 시절 아르바이트 이후 처음 해보는 육체 노동이었죠. 첫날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을 때 온몸이 쑤시고 발바닥은 불이 나는 것 같았습니다. 아내는 말없이 따뜻한 물에 소금을 풀어 제 발을 담그게 했습니다. 괜찮아요? 아내의 눈에는 걱정과 미안함이 가득했습니다. 응, 괜찮아. 금방 적응할 거야. 웃으며 대답했지만 마음속으로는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걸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에서 결제 사인만 하던 손으로 상자를 나르고 회의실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하던 입으로 어서 오세요를 외치는 현실이 비현실적으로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제 자존심보다 현실적인 생활이 중요했으니까요. 그렇게 저의 미국 생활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마트에서 6개월을 일하다가 우연히 알게 된 한인 여행사에서 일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관광 상품을 개발하고 한국인 관광객들을 안내하는 일이었습니다. 한국어를 사용할 수 있고 제 경험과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는 일이라 훨씬 적성에 맞았습니다. 급여는 한국에서 받던 것의 절반도 안 되었지만 적어도 육체적으로 덜 힘들었고 자존감을 조금이나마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아내도 곧 한인 베이커리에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전업주부였던 그녀가 매일 아침 5시에 일어나 빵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서로를 볼 시간도 없이 각자의 생활에 적응하느라 바빴습니다. 저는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여행사에서, 아내는 새벽 5시부터 오후 2시까지 베이커리에서 일했죠. 그렇게 1년, 2년이 흘렀습니다. 점차 영어에 익숙해지고 미국 생활에도 적응해 갔습니다. 주말이면 가끔 LA 다운타운이나 산타모니카 해변으로 드라이브를 다녔고 한 달에 한 번은 꼭 딸들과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안정을 찾아가는 것 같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항상 불안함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대로 괜찮은 걸까? 언제까지 이렇게 살 수 있을까? 나이 들어 아프기라도 하면 어떻게 하지? 특히 의료보험 문제가 가장 큰 걱정이었습니다. 회사를 통해 기본적인 보험은 있었지만 한국의 국민건강보험처럼 포괄적이지 않았습니다. 간단한 검진을 받는데도 수백 달러가 들었고 본인 부담금 deductible이 높아 실질적인 혜택을 느끼기 어려웠습니다. 미국 생활 3년 차에 접어들 무렵 갑작스러운 복통으로 응급실을 방문했던 경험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단순한 장염이었지만 몇 가지 검사와 약 처방으로 2,000달러가 넘는 청구서를 받았을 때의 충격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보험이 일부를 커버했지만 그래도 제 부담금이 800달러였습니다. 한국 같으면 몇만 원이면 해결될 문제였는데 말이죠. 이런 상황들이 모여 점점 미래에 대한 불안이 커져갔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전환점은 미국 생활 5년 차에 찾아왔습니다. 2018년 제 나이 60세가 되었을 때였습니다. 여행사 사장님이 저를 사무실로 불렀습니다. 진호 씨, 앞으로 몇 년 더 일하실 계획인가요? 갑작스러운 질문에 당황했지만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글쎄요, 건강이 허락하는 한 계속 일하고 싶습니다. 사장님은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말을 이어갔습니다. 사실은 회사 구조 조정을 좀 해야 할 것 같아서요. 요즘 온라인 예약이 늘다 보니 오프라인 여행사가 예전 같지 않네요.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혹시 저를 내보내시려는 건가요? 사장님은 미안한 표정으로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말 미안합니다. 진호 씨는 정말 성실하고 좋은 직원이었어요. 하지만 회사 사정이. 그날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처음으로 눈물이 났습니다. 60세의 나이에 다시 직장을 구해야 한다는 현실이 너무나 막막했습니다. 아내에게 이 사실을 어떻게 말해야 할지, 앞으로 생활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든 것이 불확실해 보였습니다. 집에 도착했을 때 아내는 이미 저녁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날따라 유난히 밝은 표정이었습니다. 여보, 오늘 가게에서 사장님이 제 빵이 잘 팔린다고 칭찬하셨어요. 월급도 조금 올려주신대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차마 제 상황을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 잘 됐네. 억지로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날 밤 아내가 잠든 후 거실에 혼자 앉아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지난 5년간의 미국 생활을 되돌아보며 처음으로 진지하게 자문했습니다. 정말 이곳이 우리가 노후를 보내야 할 곳일까? 미국 생활은 분명 장점이 많았습니다. 깨끗한 공기, 여유로운 생활 공간, 그리고 무엇보다 딸들과 가까이 있을 수 있다는 점. 하지만 단점도 명확했습니다. 언어 장벽, 문화적 소외감, 비싼 의료비, 그리고 노년층을 위한 사회적 안전망의 부재. 특히 사회보장제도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미국에서 사회보장연금 소셜 시큐리티를 받으려면 최소 40크레딧 약 10년의 근로 기록이 필요했습니다.
저는 이제 5년밖에 일하지 않았고 앞으로 5년을 더 일해야 최소한의 연금 수급 자격이 생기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금액도 제 예상보다 훨씬 적었습니다. 온라인 계산기로 확인해보니 10년 일했을 경우 받을 수 있는 월 연금액은 약 600달러 정도. LA에서 600달러로 할 수 있는 것은 거의 없었습니다. 월세만 해도 최소 1,500달러는 필요한 상황에서 말이죠. 밤새 고민한 끝에 다음날 아침 아내에게 모든 상황을 털어놓았습니다. 실직 소식, 연금에 대한 걱정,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에 대한 불확실성까지. 걱정과 달리 아내는 의외로 차분하게 반응했습니다. 사실 나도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아내가 말했습니다. 베이커리 일이 생각보다 너무 힘들어요. 허리도 아프고 손목도 자주 아파요. 나이가 더 들면 계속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아내는 뜻밖의 제안을 했습니다. 우리 5년만 더 버티면 어떨까요? 연금 받을 자격을 갖추고 한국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 순간 마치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을 본 것 같았습니다. 맞습니다. 꼭 미국에서 평생을 살 필요는 없었습니다. 사회보장연금 자격을 갖추고 한국으로 돌아가는 것. 두 나라의 장점을 모두 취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날부터 저희 부부의 계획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5년 안에 연금 자격을 갖추고 한국으로 귀국하는 것, 그것이 새로운 목표가 되었습니다. 다행히 한 달 후 다른 한인 관광회사에서 일자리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급여는 이전보다 적었지만 목표가 생긴 이상 어떤 어려움도 견딜 수 있었습니다. 아내도 베이커리 일을 계속했고 주말에는 한인 마트에서 시식 코너 아르바이트도 시작했습니다. 저희의 일상은 더 바빠졌지만 마음은 오히려 가벼워졌습니다. 목적지가 보이니 길이 덜 험하게 느껴졌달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결정 중 하나를 내렸습니다. 미국에서 집을 사지 않기로 한 것입니다. 많은 한인들이 미국에 정착하면서 주택 구입을 우선시했지만 저희는 임대주택에 살면서 최대한 비용을 줄이고 저축에 집중했습니다. 대신 한국에 있는 아파트는 팔지 않고 임대를 주어 수입원을 유지했습니다. 시간은 생각보다 빨리 흘러갔습니다. 2018년부터 2023년까지의 5년은 제 인생에서 가장 바쁘고 또 단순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일과 저축, 그리고 가끔 딸들과의 만남. 그것이 저희 생활의 전부였습니다. 주말에도 쉬지 않고 일했고 불필요한 지출은 최대한 줄였습니다. 한국의 친구들과 가족들은 저희가 미국에서 잘 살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실상은 그렇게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목표가 있었기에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5년이 지나고 2023년 초 드디어 사회보장연금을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40크레딧을 모두 채운 것입니다. 연금 신청서를 제출하고 귀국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딸들에게 귀국 계획을 알렸을 때 처음에는 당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아빠, 정말 돌아가실 거예요? 여기서 저희랑 같이 살면 안 돼요?
큰딸이 물었습니다. 미국에서 10년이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었어. 하지만 아빠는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야 할 것 같아. 제 대답에 딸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이해해요. 한국에 아빠의 친구들도 있고 문화적으로도 더 편하실 테니까요. 하지만 자주 보러 올게요. 그렇게 딸들의 이해와 응원 속에 귀국 준비를 마쳤습니다. 10년 동안 모은 저축과 한국의 임대 아파트, 그리고 이제 받게 될 미국 사회보장연금까지. 경제적으로는 그렇게 여유롭지는 않았지만 적어도 기본적인 생활은 가능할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2023년 5월 65세의 나이로 다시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10년 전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떠났던 공항으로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설렘보다는 복잡한 감정이 마음을 채웠습니다. 정말 돌아왔구나. 공항을 빠져나오는 순간 한국의 습한 공기가 얼굴에 닿았습니다. 낯설면서도 익숙한 느낌, 그것이 제가 첫 순간 느낀 감정이었습니다. 10년 만에 돌아온 서울은 많이 변해 있었습니다. 새로운 고층 건물들이 생겼고 지하철 노선은 더 복잡해졌으며 곳곳에 공유 자전거와 전동 킥보드가 보였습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은 것들도 있었습니다. 남산의 풍경, 한강을 따라 달리는 자전거 도로, 그리고 어디선가 풍겨오는 떡볶이 냄새. 모두 그리웠던 것들이었습니다. 10년 전에 임대를 주었던 아파트는 다행히 계약이 만료되어 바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오래된 가구와 가전제품들을 새 것으로 교체하고 조금씩 한국 생활에 다시 적응해 나갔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어려움도 많았습니다. 가장 먼저 직면한 문제는 디지털 환경의 변화였습니다. 10년 사이 한국의 디지털화는 엄청나게 진행되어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스마트폰 앱으로 해결되는 세상이 되어 있었죠. 택시 호출부터 음식 주문, 은행 업무까지. 처음에는 이 모든 것이 낯설고 어려웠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편의점에서 키오스크 앞에 서서 당황하는 저를 본 젊은 직원이 도와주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영어 때문에 불편함을 겪었다면 한국에서는 기술 때문에 불편함을 겪고 있다는 아이러니한 상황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부딪힌 문제는 사회적 관계의 재구성이었습니다. 10년이라는 시간 동안 많은 것이 변해 있었습니다. 예전 직장 동료들은 대부분 은퇴했고 일부는 이미 세상을 떠나기도 했습니다. 남아있는 친구들과 다시 연락을 시도했지만 10년의 공백은 쉽게 메워지지 않았습니다. 대화 주제도 달라졌고 관심사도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한국에서의 10년을, 저는 미국에서의 10년을 경험했기 때문이죠. 세 번째 문제는 정체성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분명 한국인이었지만 한국에 돌아오니 어딘가 모르게 미국적인 부분이 생겨 있었습니다.
줄을 서는 방식, 상점에서의 소통 방식, 심지어 식사 예절까지. 미국에서 습득한 행동 패턴들이 한국에서는 어색하게 느껴질 때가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오셨어요? 카페에서 영수증에 팁 금액을 적으려던 저에게 직원이 물었습니다. 그렇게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서 제가 온전한 한국인도 온전한 미국인도 아닌 어중간한 상태가 되어 있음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적응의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긍정적인 변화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의료 시스템의 편리함과 효율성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귀국 직후 종합검진을 받으러 갔을 때의 경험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보험카드만 있으면 되나요? 접수처에서 물었습니다. 네, 국민건강보험이시면 본인 부담금만 내시면 됩니다. 불과 3만 원의 본인 부담금으로 종합검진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다양한 검사 결과가 불과 2시간 만에 나왔고 의사와의 상담도 한국어로 자유롭게 할 수 있었습니다. 언어의 장벽 없이 건강에 대해 상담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안도감을 주는지 미국에서 살아본 사람만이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느낀 긍정적인 변화는 교통 시스템의 편리함이었습니다. LA에서는 차가 없으면 거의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대중교통은 제한적이었고 도보로 이동할 수 있는 거리는 매우 제한적이었죠. 하지만 서울은 달랐습니다. 지하철과 버스 네트워크는 도시 구석구석을 촘촘히 연결하고 있었고 카드 한 장으로 모든 교통수단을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65세 이상이니 어르신 우대로 지하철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는 사실도 큰 혜택이었습니다. 차량 유지비와 보험료, 기름값에 대한 부담 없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자유인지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가장 크게 느낀 것은 식문화였습니다. 미국에서도 한인타운에 살았기에 한식을 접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식문화는 그저 음식만이 아니었습니다. 계절에 따라 변하는 식재료, 골목마다 있는 다양한 맛집, 새벽까지 열려있는 포장마차와 야시장. 이 모든 것이 한국 생활의 풍요로움을 더해 주었습니다. 특히 미국에서는 찾기 어려웠던 제철 음식들, 봄나물, 여름 복숭아, 가을 전어, 겨울굴. 이런 소소한 즐거움이 한국 생활의 질을 높여주었습니다. 생활하면서 가장 크게 느낀 차이점 중 하나는 노인에 대한 사회적 인식과 지원 시스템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노인들이 상대적으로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자녀들과 떨어져 살고 운전을 하고 여전히 일을 하는 노인들이 많았죠. 물론 그것이 항상 자발적인 선택은 아니었습니다. 경제적 필요나 사회적 고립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살아가는 경우도 많았으니까요. 반면 한국은 노인을 위한 다양한 사회적 프로그램과 시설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동네마다 있는 노인정, 노인복지관, 어르신 전용 체육시설 등을 통해 같은 연령대의 사람들과 교류하고 여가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노인 일자리 지원 프로그램, 기초연금, 노인 돌봄 서비스 등 다양한 정책적 지원도 있었습니다. 귀국 후 6개월 정도 지났을 때 우연히 동네 노인복지관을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컴퓨터 교실, 영어 회화, 노래 교실, 요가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었고 많은 어르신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프로그램이 모두 무료인가요? 안내 데스크에서 물었습니다. 네, 대부분 무료이고 일부는 재료비만 내시면 됩니다. 회원 가입하시겠어요? 그날 바로 회원 가입을 했고 컴퓨터 교실과 영어 회화 수업에 등록했습니다. 미국에서 살면서 배운 영어를 잊지 않기 위해 그리고 한국의 디지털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복지관에서 만난 또래 어르신들과의 교류는 제게 새로운 사회적 관계망을 형성해 주었습니다. 10년의 공백을 뛰어넘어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게 된 것입니다. 특히 저처럼 해외에서 살다 돌아온 어르신들도 여럿 만날 수 있었습니다. 캐나다, 호주, 독일 등 다양한 국가에서 살다 귀국한 분들과 경험을 나누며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어떠셨어요? 독일에서 15년 살다 돌아오신 김 선생님이 물었습니다. 힘든 점도 많았지만 배운 것도 많았습니다. 특히 다양성을 존중하는 문화는 정말 배울 점이 많았어요. 이렇게 서로의 경험을 나누며 새로운 유대감을 형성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귀국 1년이 되어갈 무렵 드디어 미국 사회보장연금이 한국 계좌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월 650달러, 한화로 약 80만 원 정도였습니다. 많은 금액은 아니었지만 한국의 기초연금과 합쳐지면 기본적인 생활비를 충당하는 데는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물론 완전히 이것만으로 생활하기에는 부족했지만 10년간의 미국 생활이 남긴 가장 구체적인 유산이었습니다. 연금이 처음 들어왔을 때 아내와 함께 작은 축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10년의 고생이 이렇게 돌아왔네요. 아내가 샴페인 잔을 들며 웃었습니다. 그래, 우리가 참 많은 것을 이겨냈어. 그 순간 지난 10년의 모든 어려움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한국에서의 안정된 생활을 뒤로하고 낯선 미국 땅에서 다시 시작했던 용기, 언어의 장벽과 문화적 차이를 극복하며 살았던 시간, 그리고 노후를 위해 10년을 투자했던 인내. 모든 것이 의미 있는 여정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온 지 이제 2년이 되어갑니다. 67세의 나이로 제 삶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미국에서의 10년과 한국으로 돌아온 2년, 이 경험을 통해 제가 깨달은 것들을 나누고 싶습니다. 첫째, 모국의 소중함입니다. 미국에 살면서 늘 이방인으로 느껴지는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아무리 영어를 배우고 문화에 적응하려 해도 뿌리 깊은 소속감을 느끼기는 어려웠습니다.
반면 한국은 모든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언어는 물론이고 사회적 규범, 문화적 배경, 역사적 맥락까지 설명 없이도 이해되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것이 고향의 의미인 것 같습니다. 둘째, 가족의 의미에 대한 재해석입니다. 미국으로 이민 갔을 때는 자녀들과 가까이 살기 위해라는 목적이 컸습니다. 하지만 살다 보니 깨달았습니다. 가족과의 물리적 거리보다 중요한 것은 심리적 거리라는 것을. 지금은 딸들과 태평양을 사이에 두고 있지만 그 어느 때보다 가깝게 느껴집니다. 매주 영상통화로 근황을 나누고 서로의 삶을 존중하고 응원하는 관계가 되었으니까요. 셋째, 노후 준비의 중요성입니다. 미국과 한국 두 나라를 경험하며 느낀 것은 어느 나라든 노후 준비는 필수라는 점입니다. 미국의 사회보장제도는 기본적인 생활을 보장하기에는 부족했고 한국의 국민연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자신만의 노후 대비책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는 다행히 한국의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었고 미국에서의 저축과 연금이 있어 안정적인 노후를 보내고 있지만 이러한 준비 없이는 매우 어려웠을 것입니다. 넷째, 건강의 소중함입니다. 미국에서 의료비의 부담을 직접 경험하며 건강의 중요성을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국민건강보험은 정말 큰 축복입니다. 지금은 매일 아침 남산 둘레길을 걷고 규칙적인 식사와 적절한 운동으로 건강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문화적 다양성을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미국에서 다양한 인종, 문화, 종교를 가진 사람들과 어울리며 배운 가장 큰 교훈은 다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한국에 돌아와서도 이러한 열린 마음가짐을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특히 최근 한국 사회가 점점 다문화 사회로 변화하는 과정에서 제가 미국에서 배운 교훈들이 더욱 값지게 느껴집니다. 여섯째, 삶의 균형의 중요성입니다. 미국에서는 생존을 위해 쉼없이 일했습니다. 한국에 돌아와서야 비로소 여유를 찾고 취미생활을 하고 사회활동에 참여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야 깨닫습니다. 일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다양한 경험과 관계 속에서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다는 것을. 마지막으로 두 나라의 장점을 모두 경험할 수 있었던 것은 큰 축복이었습니다. 미국의 개인주의와 한국의 공동체 의식, 미국의 다양성과 한국의 단일성, 미국의 여유로운 공간과 한국의 편리한 시스템. 양쪽의 경험이 저를 더 넓은 시각을 가진 사람으로 성장시켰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12년의 여정을 돌이켜보면 결코 쉽지 않은 길이었습니다. 55세의 나이에 모든 것을 정리하고 새로운 나라로 떠나는 결정은 무모해 보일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저는 그 결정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비록 고생도 많았고 시행착오도 있었지만 그 모든 경험이 제 인생을 풍요롭게 만들었으니까요. 마치 한 권의 책에 두 개의 다른 이야기가 담긴 것처럼 제 인생의 후반부는 두 나라의 색채를 모두 담게 되었습니다. 앞으로의 삶은 어떻게 펼쳐질지 모르겠습니다. 건강이 허락하는 한 가끔 미국을 방문해 딸들과 시간을 보내고 한국에서는 새로운 취미와 활동을 통해 활기찬 노후를 보내고 싶습니다. 미국의 사회보장연금과 한국의 경험, 그 두 가지를 모두 가진 저의 선택이 옳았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배운 가장 큰 교훈은 어떤 나이에도 새로운 시작은 가능하다는 것. 그리고 삶의 진정한 풍요로움은 안정된 장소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경험과 관계 속에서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에서의 10년 연금을 받기 위한 고생의 시간이 단순히 경제적인 보상을 넘어 제 인생의 깊이와 넓이를 더해준 소중한 선물이었음을 이제야 깨닫습니다. 이런 제 경험이 혹시라도 비슷한 선택 앞에 서 있는 분들에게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